레전드 히어로.
레전드 히어로즈에 왔습니다. 아, 오랜만에 레전드 히어로즈. 잠실 롯데타워에 있고요. 아, 화살 양궁 있고 야구 피칭. 그지? 우리 이거 두 개를 할 거야. 야구와
근데 올림픽 기간이 지금
올림픽 기간이니까 <laughs> 양궁 해보겠습니다. 재밌겠다. 재밌겠다. 어, 친구가 던지고 있어, 야구. 입니다. 오, 김제동. 오호. 김제동. 김제동 선수 쏘겠습니다. 오! 구 점 오! 좋은데. 오! 오! 팔 점. 오, 좋은데. 좋았어. 어허. 오! 십 점 아니야? 아, 구 점. 아, 아쉽다. 그죠, 그죠. 두 번째 시도. 이, 이 세트. 칠 점. 아, 약간 아래 맞았어. 두 번째 화살. 아, 바람이 불었어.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바람이 불어. 어, 바람 불어, 바람. 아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잘 쐈다. 팔 점. 오. Good. 백칠, 와, 백칠까지 나왔어. 백칠, 오. 백일. 백칠. 백. 이다. 백육.
백사. 백육. 백육. <laughs> 아, 벗어났어. 백사. 백사. 자, 갑니다. 어, 어, 김제덕. 포인트, A 포인트. 어, 김제덕인데 완전히. 오. 오, <laughs> 완전 쐈어. 야, ten 쐈어. 어허. 어허. 세븐. 어.
장민희 선수.
어허. 식스. <laughs> 움직이는 과녁, 움직이는 과녁, 움직이는 과녁. 세븐. 과녁이 움직. 어, 바람이 불어서 과녁이 움직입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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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지요. 여기. 오, 구 점. 잘 쐈네. 어, 라운드 쓰리까지 갔어. 오, 라운드 쓰리. 라운드 쓰리까지 가다니요. 칠 점. 육 점.
야, 십 점 쏴도 못해.
아, 그래. 마지막 한 발. 집중하고. 마지막 한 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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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야, 카메라 깼어. 이야. 소좀. 어.
서점에 왔는데.
서점이었습니다. 와, 서점 멋있다.